안녕하세요, 유수연입니다. 그동안 <laughs> 2주 정도 제가 좀 쉬었는데 여러분들이 많이 기다려주시고 그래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laughs> 오히려 늘었더라고요, 인원이. 구독자 수가. <laughs> 계속 쉬어야 되나? 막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네, 왜 쉬었냐면 제가 뭔가 좀 컨텐츠를 새롭게 여러분들한테 준비를 해서 여러분들의 자기계발, 성장에 도움이 될 수 있는 컨텐츠를 좀 준비를 하고 있어요. 근데 그 이제 일부가 준비가 돼서 이제 조금 조금씩 시작을 해보려고 그러거든요. 근데 책이랑 같이 해드릴 거예요. 왜냐하면 제 설명만으로는 뭐 많이 부족할 거고, 그리고 헤비해요. 내용이 제가 준비한 게 좀. 그래서 책 소개를 하면서 이제 한강을 찍고, 그 다음에 이제 실제 그 활용하는 걸로 한강을 찍고, 이런 식으로 갈 예정이에요. 그래서 유수연의 생각의 기술 이제 시리즈로 제가 준비를 해보고 있는데요. 일단은 지금 화면에서 보시다시피 1번 마인드맵이 있어요. 자, 책입니다. 예, 토니부잔이라고 해서 이제 창시자는 아니고요. 마인드맵이 워낙 외국에서는 생각의 기술에 많이 활용되는 거기 때문에 이게 전수가 됐던 어떤 생각의 기법들을 이제 책으로 정리를 해서 널리 알리고 많이 쓰이게 되는, 그런 거예요. 그 다음에 스왓 분석이라고는 많이 들어보셨을 거고, 이 두 가지는 분석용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생각을 하라 그러면 생각을 정리만 해. 생각을 창의적으로 하거나 주체적으로 하는 게 아니라 정리만 해요. 그러니까 뭐라고 해야 되지? 자존감도 낮아지고 그러는 이유 중에 하나가 사실 자존감이라는 게 이런 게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어떤 문제의 해결에 있어서 나만큼 많은 정보와 분석을 해본 사람은 없어. 그렇기 때문에 내가 발표를 하거나 그런 지식을 전달하거나 할 때 내가 그만큼 내 안에 자신감에서부터 나오면서 내가 이거에 대해서 완벽하게 알고 있다. 나에 대해서부터. 그리고 어떤 문제 해결을 할 때 그런 어떤 자신감의 근원, 자존감의 근원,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어렸을 때부터 이 두 가지를 갖고 이제 분석을 하는 훈련을 많이 받아요.
그 다음에 마인드 팰리스는 기억의 저장이죠. 한마디로 분석을 했으면 정보와 지식과 이런 것들을 저장을 해야 되는데 어떻게 하면 장기 기억으로 저장을 할 수 있는가에 대해서, 그래서 마테오 리치 책이 이제 너무 어려워서 조금 쉽게 나온 책으로 제가 이제 설명을 해드릴 거고, 그 다음에 지식의 구조화는 저장을 했어. 자, 분석도 했고 저장도 했어. 근데 이제 저장을 했으니까 어떻게 돼? 이거를 써먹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분석한 것들을 융합을 해서, 니체가 그랬어요. 가장 새로운 것은 가장 낡은 것이다. 낡은 것이 독창적인 것이다. 요즘 세상에 새로운 건 없어요. 그러면 기존에 있었던 것들을 다시 융합해서, 그러니까 다시 분석해서 다시 재결합해서 하는 융합의 기술을 가르쳐 주는 거예요. 그래서 생각을 창의적으로, 그리고 그 다음에 연결해서. 여러분들 그거 아세요? 스티브잡스가 이런 얘기를 했어요. 애플 혁신은 기술과 인문학의 교차로에 있다. 네, 우리 인문학 공부하고 그런 친구들 보면 죄송합니다, 뭐 인문학이라 <laughs> 죄송합니다, 뭐 이런 얘기하고 그러는데 아니에요. 이제는 이 인문학과 이제 기술이 어떻게 융합되느냐, 이런 것들이 관건이 될 건데, 그 굉장히 지식의 양이 방대해지겠죠. 그래서 그걸 구조화하고 재생산하는 그런 과정이고, 그 다음에 스토리텔링 같은 경우는 이걸 이제 전달하는 데 있어서 상대방에게 전달하는 스피치 화법 중에 하나로서 이제 제가 소개를 해드리게 될 거예요. 여기까지가 일부예요. 생각의 기술 일부인데, 우리는 생각의 기술이라는 거가 뭐가 있냐면 브레인스토밍만 알아요. 브레인스토밍만. 그리고 나머지는 그냥 학교에서 가르쳐주는 주입식 교육. 그리고 이제 인터넷으로 검색한 거, 남이 하는 거죠. 다 남이 한 거. 그거를 이제 습득하는 것만 있고 브레인스토밍 정도는 들어와 있지만 그 외에 다양한 생각의 기술들이 있는데, 선진국의 그런 기술들, 교육의 좋은 교육의 기술들이 우리나라에 들어와서 되게 웃긴 게 유치원 때는요, 이거를 막 나무로 그리고 그러는 거 보셨죠? 이제 이렇게 새가 있어? 그러면 새는 무슨 종류의 새가 있고 무슨 종류의 새가 있는데 걔는 또 뭐가 있고 뭐가 있고, 과일이 있어? 그럼 사과가 있고 토마토가 있고 뭐가 있고 뭐가 있고 뭐가 있고, 이렇게 그림책 같은 거 보셨죠?
근데 그런 걸 이제 확장형 사고, 방사사고라고 하는데, 그런 게 초등학교 들어가면서부터 수능 교육으로 바뀌면서 직선형 교육이라고 그래요. 좀 이따 설명을 해드리겠지만 재미가 없어져요. 점점 공부가. 그러면서. 그러다가 나중에 이제 졸업하고 회사에 가서 어떤 문제 해결을 해봐라, 이런 프로젝트를 해봐라 그러면 자신감이 없고 누군가 날 가르쳐줘야 될 것 같고, 이제 그래서 저는 그게 많이 아쉬웠기 때문에 이 생각의기술 시리즈를 그래서 이제 준비를 하게 됐어요. 근데 일단 이제 다시 이 책으로 돌아와 볼게요. 이 책의 특징을 한번 봐보세요. 잘렸죠. <laughs> 우리나라는 책을 가보처럼 낙서도 안 해, 심지어. 그러니까 대대손손 물려줄 건가 봐. 책을 머릿속에 집어넣을 생각을 해야 되는데 책을 소장을 하고 계세요. 너무나 낙서 하나 없이 깨끗하고 나는 이 가본 줄 알겠어. 근데 외국은 저처럼 많이 좀 잘라요. 잘라서 단위를, 소단위를 가능한 소단위로 만들어서 책을 머릿속에 집어넣는 작업을 해요. 그리고 책은 버린다라는 개념이거든요. 왜? 내 머릿속에 있으니까. 근데 우리는 어때? 책을 이제 소장을 하죠. 그 보험 들어놓은 거야? 그 책이 거기 있으면 나 그거 아는 거야? 그러니까 머릿속에 늘 생각을 안 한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 책을 좀 우리가 소장을 하지 말자. 책을 머릿속에 집어넣는 작업을 하자. 그래서 내가 보기 쉽고 소화하기 쉬운 단위로 이렇게 분철을 좀 많이 하는데, 일단 화면으로 다시 돌아가 볼게요. 책 소개를 하기로 했으니까 이 책 소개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책은 이제 마인드맵이라는 게 그 예전부터 내려오는 이제 어떤 생각의 기술인데, 그거를 이제 토니부잔 두 분이서 책으로 만드신 거예요. 네, 36페이지 앞부분이죠. 굉장히 좋은 말이 나와요. 제가 너무 사랑하는 말인데, 여러분은 누구이고 어디에 있든 지금 여러분은 이 우주에서 가장 아름답고 가장 난해하고 가장 복잡하면서도 가장 신비로운 아주 강력한 무언가를 갖고 그걸 이용해서 이 책을 읽고 있다. 그것은 바로 자신의 두뇌이다. 그러니까 자기의 두뇌에 대한 그 값어치, 그 자부심, 자기가 두뇌를 활용함으로써 내가 이렇게 화려해지고 커지고 유능해지고 이런 신비로워지는 존재가 되는, 그런 거에 대한 자부심이 묻어나는 글이죠. 그러니까 우리는 배운다고만 생각을 하는데 생각하라고 그러면 뭔가를 배워서 정리하는 것만 얘기를 해요. 그게 아니라 내가 내 머릿속에 있는 것들, 내 두뇌에 있는 것들을 확장형으로 계속 늘어놓고 걔네들을 분석을 하는, 그렇게 해서 다시 재가공해서 나만의 것을 만드는 이런 과정을 거치는 이런 사람들이 할 수 있는 말이거든요. 자, 강의 노트는 전통적으로 사용해왔던 직선식 노트, 한마디로 책이죠, 책. 이런 책. 이 책은 좀 예외지만, 자, 이런 직선식 노트를 이제 이렇게 쓰는데, 우리가 이런 직선식 노트는요, 페이지가 넘어가고 넘어가고 넘어가다 보면요, 나는 누구인가, 나는 어디쯤 와 있는가 막 길을 잃고, 그 다음에 이게 그 지식들끼리 커뮤니케이션을 해야 되는데 챕터 1부터 챕터 20까지 순서대로 그냥 노트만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직선식 노트라는 것이 사고를 굉장히 단절시켜요. 근데 우리 초등학교부터 대학까지 이런 이제 직선식 노트를 쓰기 때문에. 그리고 또 문화적인 요소도 있는데, 저는 굉장히 놀랬던 게 우리가 자존감이 낮은 이유 중에 하나가, 옛날에 이런 광고 기억나세요? 지금 화면에 보이고 있는 광고. 너는 아무 생각하지 마라. 신용카드가 <laughs> 알아서 생각하고 알아서 쓰고, AI 데이터, 어떤 주체적인 거를 자꾸 뺏어가는 거죠. 이걸 대놓고 광고를 했다는 게 저는 너무나 신기했어요. 이 광고 자체가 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다. 아무 생각도 하고 싶지 않다. 그래놓고 나중에 와서는 다 나이 먹고 30, 40쯤에서는 뭐 나는 뭐 왜 사는지 모르겠다는 둥, 나의 장단점이 뭔지 모르겠다는 둥 점쟁이 찾아가고, 뭐 MBTI 분석하는 거, 뭐 나는 외향형이래. 그걸 왜 남이 알려줘요? 다른 사람한테 가가지고 나는 어떤 사람인 것 같아? 칭찬을 구걸하고 평가를 구걸하고 이러는 게 보면 자존감이 굉장히 낮은 거거든요. 자기가 자기에 대한 분석이나 어떤 현상에 대한 분석이나 문제점에 대한 분석을 스스로 어떤 중요한 요소들을 배열하고 우선순위를 매기고 거기서 다시 재결합을 시키면서 이제 나만의 해법을 만들어내는 그런 힘이 약하니까 자꾸 남한테 구걸하러 다니는 거잖아요. 나에 대해서 어떻게, 나 어떤 사람이야? 우리 노트하라고 그러면 다 이렇게 하죠. 지금 보시면은. 근데 이 노트가 굉장히 생각을 단절시킨다는 거예요. 이런 식의 노트 방법이. 그러면 어떤 노트 방법을 써야 되느냐? 거의 낙서에 가깝죠. 지금 보시면. 자, 이게 방사사고라는 거예요. 확장사고인데 브레인스토밍 생각하셔도 괜찮고요. 일단은.
처음에 접근하기 어려우시니까. 근데 중심 개념에서부터 이제 예를 들어서 나는 행복한가? 라는 질문을 던져요. 그러면 거기서부터 중요한 그걸 평가할 만한 요소들, 그리고 그거의 메인 가지들, 그 다음에 그 서브 가지들, 경험들, 기억들, 이런 식으로 쭉 확장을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서 어떻게 하는 거야? 다시 중요한 요소들을 매칭시켜서 나의 장단점을 분석하고 나의 어떤 컴플렉스적인 이유를 찾아내고, 그리고 나에 대해서 누구보다 내가 잘하는 거죠. 근데 이게 나한테만 쓰이는 거냐? 그렇진 않아요. 자기 분석, 진로 결정, 하다못해 작은 문제들에 대한 해결, 업무에서. <clears throat> 자, 책에 나왔던 걸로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지금 보시면 중심 이미지에서 출발해서 뻗어나가는 거고, 중요한 이제 주 메인 가지를 놔두고 거기에 연결 정보를 이렇게 조그맣게 가지들을 또 치는 거예요. 자, 우리 사무실을 이전해야 될까? 이 마인드맵이란 건요, 혼자만 하는 게 아니에요. 자, 마인드맵은 그룹이 하기도 해요. 그러니까 한 부서가 하기도 하고 한 회사가 하기도 하고 한 회사가 하기도 하고. 여기 책에 나온 내용인데 이사를 해야 될까? 를 한번 생각해 봤어요. 자, 이거 분석을 해야죠. 그냥 내키면 이사하고 돈 되면 하고 아니면 말고 이런 거 아니잖아요. 그랬을 때 이제 주요 가지, 여기에서 가장 중요한 평가되는 요소. 그럼 외부에 사람들이 올 텐데 이 사무실의 외관이 어때야 하고, 그 다음에 거기에 공간은 어떻게 쓰여야 하고, 그 다음에 비용은 어떻게 들어가야 하고, 직원 배치는 어떻게 되어야 하고. 근데 그게 이제 메인이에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 우리가 외관을 한번 볼까요? 직업적인 어떤 적절한 이미지를 관리가 되고 있느냐. 그 다음에 이제 이게 마음에 드는 보수적인 성향의 회사에 적절하느냐, 아니면은 이게 화려한 이미지의 회사에 적절하느냐, 아니면은 공간, 건물주와의 이런 거리감이라든지 아니면은 관계성이라든지. 그래서 이거를요, 한 사람 만든 게 아니에요. 처음에는 이렇게 큰 메인 가지만 잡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이제 사람들이, 같이 일하는 사람들이 거기다가 난 이것도 고려해야 된다고 생각해, 이것도 고려해야 된다고 생각해 하면서 같이 그룹으로서 이제 사무실 이전에 대한 의견을 이걸 벽면에 딱 붙여놓고 계속 보완하면서 하는 거예요. 마인드맵은 한 번에 끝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시간을 두고 빠진 요소들에 대해서 계속 분석을 하면서, 그러면 이제 이 플러스 요인인 거 색깔을 굉장히 많이 써요. 플러스 요인인 건 뭐 붉은색, 그 다음에 마이너스 요인인 건 파란색, 뭐 이런 식이라든지 아니면 메인 가지라든지 이런 것들을 많이 쓰고요. 그래서 보면은 그래서 중요도에 따라서 또 점수를 매겼죠. 그래가지고 이 마인드맵을 통해서 사무실을 이전하는 게 낫냐 안 낫냐 이런 식으로 쓸 수도 있는 거고요. 이제 인천공항에 썼던 이건 사례고요. 이런 마인드맵을 통해서 문제를 다시 찾아내고 요소들을 잔가지를 계속 치는 거예요. 일단 중요한 건 이 마인드맵을 왜 해야 돼? 라고 하면 일단 노트를 하려면요, 시간이 많이 들어요. 얘는 노트가 아니라 키워드로 되어 있기 때문에 시간을 많이 쓰지 않아요. 그 다음에 한눈에 연결 포인트가 들어와요. 어디와 어디가 연결돼 있다. 어디와 어디가 지금 같이 고려돼야 한다. 이런 것들이 효율성이 생겨요. 그리고 어떤 의사결정을 할 때 이것에 관련된 모든 정보가 다 한번 쓸고 가기 때문에 내가 정보들끼리 갖고 있는 이제 커뮤니케이션이 가능하고 우리가 결정을 할 때 누구도 다른 사람이 이렇게 대신해주는 그런 결정이 아니라 주체적이고 자기만의 해결하는 능력을 키우는, 그런 사고의 시스템을 키워주는 거거든요.